야, 오니까 딱 끊치네. 응? 귀뚜라미 소리.
귀뚜라미 아니야.
그러면 여치 소린가?
지르렘인지 뭐 그게 그게 소리 내는 것 같아.
응. 여봐. 아니, 아니, 만지지 마. 이야, 또 끊쳤네. 이야, 이게 깊어가는 가을 밤에. 응? 거기 아니야. 이 밑에서 소리가 나는데 뭐.
야라니까.
응?
야들이.
아, 가을이 깊어갑니다. 풀벌레 소리. 참, 고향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이야, 옛 추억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아, 달밤에 아, 옆집 필녀랑 손잡고 술래잡기 하면서 옛 추억이 아, 생각나는 그런 귀뚜라미 소리. 응? 아니, 더, 더 있어봐. 뭘, 왜, 학마을 젠틀맨 어윤하 선생도 이 정겨운 소리, 한국의 소리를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예. 어디서 들리는 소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 나가봐야 되는데, 예? 거기 있어요?
아니, 깊어갖고 안 보이는데.
안 보여요? 어, 안 보이겠지 뭐. 그 불빛 비치고 그러면은
여기서 오는데.
뭐 옛말에 하던 짓도 멍석 피면은 안 한다고, 이게 또 조명을 비치고 분위기를 맞춰주려고 하니까 또 뚝 끊칩니다. 예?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는 몰라도, 예. 참, 한밤중에 학마을 젠틀맨, 진짜 젠틀맨입니다. 멋진 분입니다. 어, 동료를 위해서 어, 솔선수범하시고, 아, 그런 분입니다. 아, 존경하는 분입니다.
아, 귀뚜라미 맞네.
예. 귀뚜라미 맞지? 소리가 뭐 귀뚜라미 소리인데 뭐 여치 소리는 색색색색 소리.
저 안에
아, 거기 있어? 아, 아, 바위 속에, 돌 속에.
나오다 들어가네.
아, 예, 알았습니다. 이렇게 또 가을밤이 깊어간다는, 아, 귀뚜라미. 한국의 소리 아닙니까? 정겨운 소리입니다. 예. 아, 밤중에 이렇게 애쓰시는 학마을 젠틀맨 어윤아 씨랑 이렇게 또 귀뚜라미 소리에 심취해서 영상에 담아봅니다. 예, 여러분 행복한 밤 보내십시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여러분. 예. 여기 태백에는 아, 가을을 재촉하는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인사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봐 이제 또 비 나, 살짝 비 나오네.